E io faccio, ma ci si riprova. In che senso?
여기 아니야? 빌라 주신
에.
뭐 만드시는 중인가요?
저는 지금 일본 커리를 만들고 있어요.
아, 커리요?
네, 생전 처음 해보는 거라 좀 떨려요.
떨려요?
네, 망하면 수빈이가 화낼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가 왜 화를 내요?
물기가 왜 이렇게 안 묽은지 모르겠어요. 좀 더 끓여야 되나 봐요.
저는, 저는 묽은 것도 좋아해요.
마늘 한번 볼게요.
네. 밍밍해? 밍밍해?
응. 물을 분명히 일 인분에 오백 밀리리터라고 했는데.
오빠 카레. 나 먹을 체리.
자기야, 이만큼이면 돼?
응. 우와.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다행이다.
음.
무궁화가 영어로 뭘까요?
모르겠네요.
히비스커스!
아!
우리가 맨날 카페에서 마시는 히비스커스가 무궁화 티예요.
무궁화차도 예쁜데 왜 히비스커스라고 할까?
그게 더 있어 보여서. 근데 왜 무궁화가 꽃이 예쁠지 잘 모르겠어. 무궁화 좀 징그럽게 생겼어.
아니야. 활짝 핀 거 봤어?
응.
활짝 핀 건 예뻐.
징그러. 아, 얼음. 얼음이 그 얼음을 좀 사고 싶은데.
여긴 정말 얼음 먹기 힘든 곳이야. 그 옛날에 그 석빙고에서 부자들만 얼음 먹을 수 있어. 약간 그런, 어, 약간 그런 거.
임금님한테 바치던 거였지. 동빙고, 서빙고, 석빙고가 아니라.
난 돌석자 얘기한 거야.
그래, 그래. 그런 말이 된다.
요리 설명해주세요.
가지와 당근 그리고 야채를 넣은 비빔밥.
Cheers. 사과 같은 내 말이 예쁘지는 않지만 일로 삐쭉 절로 삐쭉 이쪽 삐쭉 저쪽 삐쭉. 여드름이 좀 진짜 엄청 많이 들어갔죠.
어.
Let's go! 왔습니다. 어때?
어때? 자기가 보기엔?
오, 엄청 예쁜데?
여기가 더 좋다. 밖에 앉자, 우리.
정말 맛있다.
<laughs>
열에 바짝 오른 제 얼굴이 보이시나요? 덥습니다. 더워요.
걸어가야 되는데?
걸어가야 된다고? 거짓말하지 마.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토마토 스튜. 별로야?
음, 맛있어.
근데 표정이 왜 그래?
맛있어.
<laughs> 뭔가 이상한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뭔가 이상한데?
약간 특이해. 근데 맛있어.
특이해?
어. 처음 처음 먹어본 맛이야.
좋은 거야?
가지와 애호박을 넣고 버터와 바질 페스토로 어, 간을 했고 계란 두 알과 밥을 넣어 볶은 밥!
파! 다시 해봐. 오!
자기도 해봐.
나 못해.
그냥 하면 돼.
자, 짠!
Better at least. And then after Andorra, I will have to see, because then it will get hot again probably, because I cross into Spain and then it's
If it's too hot or not. Yeah. Yeah. Um.
So this we have to mix still.
Yeah.
Um, uh, ricotta with artichokes.
Artichokes?
Artichokes? What is
What is artichokes?
Try it.
artichokes?
It's nice.
Try.
it's a
Just try.
Yeah,
vegetable.
If you don't like, it's fine too.
yeah.
What that is.
And this is Zweifel chips.
Try it.
Zweifel chips.
Swiss chips.
Swiss chips.
Swiss chips.
How do you like it? <laughs> So good.
So good. What else?